안녕하세요. 이 회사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에고테크 어떤 제품 만드는 회사인가요?
어, 저희 회사는 어, 산업안전보건 쪽에 중대재해 예방을 필요로 하는 제품들을 지금 어, 그 판매를 하고 있고요.
음.
또 연구 개발해서 이제 실질적으로 대기업에 납품을 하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.
음.
예.
오, 대기업 납품도 하고 또 수출도 하고 계신가요?
아, 예. 예, 수출도 일부 좀 나가는 것들도 있고 합니다.
음, 그러시구나.
예.
이 회사에서 가장 대표적인 그런 제품 부- 구경하고 싶은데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?
어, 그러실까요? 지금 여기 테이블이 있는데요.
네.
이 테이블은 이제 그 사무실에 그 사무원들이 필요, 이제 장시간 이렇게 똑같은 높이에서 작업을 하다 보면 어, 요추에 문제가 생겨서 어, 그런 부분들에 대한 근골격계 질환을 예방할 수 있게끔 예, 개발된 제품입니다.
오, 네. 네. 오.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혼자 한마디로 이렇게 이렇게 업무를 보다가 갑자기 너무 오랫동안 앉아있으면 허리가 아프잖아요.
예, 예.
그럴 때 아, 좀 서서 하고 싶다 하면 이렇게 쭉 올려가지고 쓸 수 있는 거네요.
그렇죠. 예.
이렇게.
네, 그렇죠. 서서 작업을 할 수가 있게끔.
오.
요즘 이제 자꾸 이제 그 공고 드리고 있는 상황들이 장시간 테이블에 책상에 앉아 있지 말고 서서 일어나서 이렇게 피씨나 이런 것들을 볼 수 있게끔, 그래서 근골격계 질환 예방에 탁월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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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, 맞아요. 음. 네. 어, 또 다른 제품 또 뭐가 있을까요?
예. 또 다른 이 제품은 이제 어 이렇게 공장 내부에 그 대부분의 이제 철제로 빔들이 설치가 돼 있거든요.
네. 네.
그러다 보면 지게차가 부딪히다 보면 그 철제가 넘어져서 이제 사망 사고도 발생을 하고 또 중요한 장비들도 이제 훼손이 되는데, 이, 이 제품은 이제 그 flexible하게 어, 지게차가 가서 이거 충격을 주더라도 복원이 돼서 그 기계나 사람이 재해를 예, 안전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.
네. 아, 네. 네. 아, 네. 음. 오. 안전하고. 오, 그런 제품이군요.
예.
어, 정말 다양한 제품이 있는 것 같아요. 네, 에고텍스 테크 함께 만나봤습니다.
예, 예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